서명수 TV입니다. 금일은 3월 25일 월요일입니다. 총선 D-15일입니다. 금일의 주제는 부정선거 없는 총선을 실시하여 민족의 자긍심을 더 높이자. 근래에 대한민국의 정치는 마치 전쟁터 같은 모습이다. 수단과 방법이 있다면 모두 투입하여 사용하여 하겠다는 모습들이다. 더불어민주당은 전향적 여론조작을 시행하고 있다. 그들은 부정선거를 실시하겠다는 전위 부대를 두고 있다. 그들이 바로 중앙선거관리위원회다. 우리들은 언론에서 알리는 것은 모두 조작된 내용을 생각하고 쳐다보지 말라. 정의와 진실을 말하기 전에 필자의 성령을 받은 내용을 전하여 여러분들의 이해를 구할까 한다. 필자는 2018년 6월 중순까지 무신론자였다. 각박한 현실을 극복하기 위하여 무엇이라도 붙들 마음에 구국기도회에 가자는 제의를 승낙하고 양원에 있는 금란교회에 매주 목요일부터 저녁부터 다음날 아침까지 실시되는 기도회에 참석하게 되었다. 세 번째 금요일 01시에 기도 중에 눈을 감고 있는데 영상이 보였다. 불꽃이 나의 머릿속으로 들어가는 장면과 머릿속에서 불꽃이 이리저리 노리는 그 장면까지, 그리고 마지막 척추 쪽으로 사라지는 현상을 목격하게 되었다. 처음 당하는 일이라 당황스러웠다. 믿음이 오지 않았다. 이를 아시고 믿음을 다시 확실히 주시게 하여 10월 셋째 주 금요일 신림제일교회에 참석도록 했는데 23시에 담임 목사님의 안수 기도 속에서 불꽃이 떨어졌다. 로마서 10장 10절에 너희가 나를 받아들이면 의인이 될 것이며 자신의 죄를 회개하면 구원을 얻으리라 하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음을 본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종자에게 완벽한 가르침을 주신 것을 나는 이제야 알았다. 그리고 생명 3번, 분규 3번, 비를 3번 그치게 하는 등 12번의 이적을 보여주셨다. 여러분 믿겠습니까?
필자의 하나님 앞에와 같은 내용의 선포식은 여러분들께 진실한 사실을 믿음을 주기 위함입니다. 어느 누가 자신이 지옥 가기를 위하여 지어낼 수 있다는 말이 아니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가 어려움을 극복하는 것은 오직 부정선거를 막을 수 있으므로 이루어질 수가 있습니다. 부정선거 막는 방법에 우리 모두 동참하여 국민이 주인되는 길을 갑시다. 우익 후보자는 투표장 정문 앞에 행동 노령을 기록한 프랜카드를 설치해야 합니다. 설치 시간은 06시 30분부터 18시까지입니다. 준비 도구는 책상 1, 걸상 2, 인주, 개인 연명부, 양식, 개인 도장은 개인이 지참해야 합니다. 개인 연명부는 양식 속에 개인이 기록하게 만들고 순번과 성명과 주민번호 6자리와 주소, 그리고 선택된 후보, 그리고 자기가 투표지에 번호를 받은 그 번호까지 기록해야 합니다. 그리고 인장을 날인하여 끝마치면 됩니다. 투표 연명부 정리할 인원 5명과 투표장 보호를 위한 5분 대기조 30명을 대기시켜야 합니다. 투표소마다 준비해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대한민국을 살리는 마지막 시간입니다. 여러분 모두 부정선거를 방지하는 요원이 됩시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아멘.